오씨, 깜짝이야. 드디어 조금씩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지금 시간은 5시 16분이고요. 해가 굉장히 크네요. 해가 많이 떴습니다. 다들 방에서 목욕을 하면서 하루를 시작을 하네요. 오늘은 바라나시 마지막 날. 지금 여기에 인도 남부 음식인 도사를 맛있게 하는 곳이 있다고 해서 지금 도사 카페를 가고 있습니다.
많이들 가시는.
평이 꽤 좋더라고요. 오늘도 바라나시는 뜨겁습니다.
그래서 그늘은, 아, 여기 골목은 좀 괜찮네.
햇빛이 없으면 그나마 괜찮은데 이 해가 있는 곳으로 가면 못 견뎌요. 너무 뜨거워서. 골목으로 가는 줄 알았는데 아니었어요. 익어버릴 것 같다.
근데 내비가 맞긴 하네.
그런 것 같은데? 일로 가래. 근데 여기 길이 있어?
여기?
일로 가다가 어디
어제 그 거기 아니야? 길? 아랫길.
있나?
보자.
아, 일로 가야 되는데? 아, 너무 뜨겁다. 여긴 진짜 모자 써야겠다. 여기는. 이거 뭐 햇빛에 나올 줄 알았나 이거? 일로 가면 그때 부자했던 곳입니다.
근데 확실히 밤에 사람이 많다.
너무 뜨거워서 안 나오는 거지. 이해가 된다 근데. 여기는 처음 오는 길입니다. 골목이 너무 좁아. 이게 바로 앞쪽에 있거든? 여기도 내가 저장해 놓은 곳이야.
아, 좀 전에 보여준 곳 아니?
그런 것 같기도 하고. 도착했다는데? 이거다 이거. 아, 문 안 열었어. 토요일이 close인데? 문을 닫았습니다.
뭐야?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여기입니다. 가보자.
이것도 리뷰 안 돼?
식당이래. 여기도 도사가 있네요. 탈리도 있고. 탈리를 못 먹어봤으니까 탈리를 한번 먹어볼까?
탈리가 뭔데?
인도식 백반 그런 느낌? 스페셜 탈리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접시 안 줘?
이거 자체가 접시니까요.
아, 원래 음료 먼저 주는데 여기 음료를 먼저 안 주네.
맛있겠다. 이게 바로 그 유명한 plain 도사입니다. 어떻게 먹는지 모르겠네. 이건 커리 같고,
아, 이거 치즈네. 치즈, 인도식 치즈.
아, 인도식 치즈, 버터난, 버터 짜파티, 밥. 이거는 응유라는 거에다가 삶은 채소를 넣어서 만든 그런 거고, 이거는 그냥 감자 요리 같아요.
이것도 커리 같죠? 이건 뭐야?
그러게.
도사는 너무 짜고 탈리는 저희랑 안 맞는 것 같아요. 차라리 그냥 커리를 먹는 게 낫습니다, 저희는. 덥다 덥다. 저희는 다 먹고 지금 2차 후식 때리러 가고 있습니다. 너무 짜서 빨리 중화시켜야겠어요.
진짜 개짜.
같이 먹어야지. 아, 초콜릿 도사 시켰으면 괜찮았을 텐데 이게 또 초코는 밥이랑 같이 먹기가 좀 애매해서 plain을 시켰더니 익어버릴 것 같아 지금.
맞아.
이거 절대 못 돌아다녀. 잠깐 어디 가셨나? 아까 보면 문을 열었었는데 지금.
근데 진짜 잠깐 어디 가신 것 같긴 해. 왜냐면 아예 안 닫혀 있어서.
이거 먹으러 왔는데 카페 갔다 와야 되나? 모나리자? 식사하러 가셨나?
지금 3시인데? 아니 근데 우리한테 지금 너무 관심이 없잖아.
맞아. 뿔 맞으면 진짜 갈 것 같아. 아, 이거 가게 앞에 이렇게 똥을 싸놓으면 어떡합니까 이거?
저희는 카페에 왔습니다. 모나리자 카페라고 여기 바라나시 도착 처음 했을 때 왔던 카페인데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시켰더니 아이스가 없다네요. <laughs> 이런 당황스러운 일이. 그래서 케이크랑 이거 두 개 시켰는데 케이크가 좀 커. 바바라시에 집착하기. 바바라시 먹으러 가볼 거예요. 바바라시, 바바라시.
진짜 싸긴 하다. 우리 밥 먹고 저거까지 먹었는데 7,800원 썼네. <laughs>
문 열었다. 아이고, 쏘리. 그냥 주문하고 들어갈까? 아, thank you. 주문을 해볼게요.
오늘도 찾은 바바라시. 저희는 오늘 바라나시를 떠납니다. 이제 공항 가서 델리에 갔다가 델리에서 마날리로 갑니다.
하루가 걸린다니.
도착 예정은 내일 아침. 아직 갈 길이 멀다 멀어. 바라나시 골목길이 하도 안 맞는 게 많아서 좀 힘드네. 역시나 정신없는 도로. 저희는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인도 모든 공항이 다 그런 것 같아요. 티켓이 있어야 들어갈 수 있는 것 같은데 제가 기계로 티켓 출력이 안 돼가지고 지금 저희 현장에서 하러 왔습니다. 공항 엄청 시원하다 진짜.
여기 안에 너무 시원해.
다행이야. 저희가 올 때 탄 택시가 에어컨이 잘 안 돼가지고 기사님이 계속 껐다 켰다를 반복하시고 차가운 바람이 안 나와. 여기는 티켓 받는 곳이 밖에 있어요. 드디어 공항에 들어왔습니다. 여기 진짜 진짜 좀 있으면 추울 정도로 시원해가지고 너무 좋다. 그리고 아까 티켓 카운터에서 이런 종이를 주셨는데 이건 티켓이 아니고 그냥 공항 출입하기 위한 확인증 그런 것 같아요. 들어올 때 여권이랑 이 정보를 다 확인을 합니다. 나름 넓다. 오, 엄청 넓어. 일단 좀 쉬자. 델리로 간다.
<laughs>
저희가 버스 시간이 6시 반이라서 좀 서둘러야 됩니다.
우리가 서두른다고 될지나 모르겠다마는
맞아. 5시 도착인데 버스가 6시 반이고 버스 타러 가기까지 40분이 걸려요.
인도는 워낙 버스 정류장도 애매모호 해가지고
잘 될 거야.
저희는 델리 공항에 도착해서 지금 짐을 찾으러 가고 있습니다. 바라나시에서 뭐 지연될 줄 알았는데 다행히 지연 안 됐고 지금 5시, 생각보다 조금 일찍 도착했어요. 바로 버스 타러 이동해 보겠습니다.
다행이다. <laughs>
Hello.
Paper scissor.
가위바위보.
Paper scissor. Stone paper scissor.
아,
मैं मारूंगा।
뭐 하는 거야?
Stone
예.
뭔데?
몰라.
scissor.
오케이. 뭐야? 뭔지 몰라.
<laughs> 가 이제 집에 가 임마.
이제 가라. 없다. 줄 거 없어.
카메라에 관심 보이면. 아, 우리 버스 안녕.
Sorry, sorry, sorry. 손 들러. Sorry.
안 뺏겨줘.
Sorry. Thank you, thank you. 와, 개빡세네. 건너, 건너, 건너. 이 경찰 따라 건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희가 원래 오늘 6시 반 버스로 마날리를 갈 거였는데 여기에 6시 20분에 도착을 했어요.
<laughs> 이렇게 대고 말해 하긴 안 들려서.
6시 20분에 도착을 했는데 버스가 2시간 동안 안 오고 전화도 계속 안 받고 해가지고 저희가 8시 반 조금 넘어서 다시 전화를 했는데 그때서야 받더라고요. 그래서 받아서 하는 말이 버스가 취소했대요. 한마디 연락도 없이 계속 기다리고 있었는데 그때서야 갑자기 취소했다고 해가지고 저희가 일단은 급하게 다른 버스를 계속 찾다가 또 막 결제가 안 되고 해가지고 결국 어떻게 겨우겨우 10시 5분 버스를 예약을 했고 저희가 오늘 한 끼도 못 먹어서 방금 KFC에 갔다 왔습니다.
근데 취소된 것보다 예약 안 되는 게 더 뻥쳐.
맞아, 취소된 건 취소된 건데 버스를 다시 예약을 하려고 하니까 예약이 안 되더라고요, 자꾸. 그래가지고 진짜 지금 여기서 몇 시간 동안 엄청 애먹었습니다. 모기도 많고 배낭 무겁게 들고 계속 있다 보니까 이 멘탈이 탈탈 털리더라고요, 진짜. 그래도 어쨌든 오늘 갈 수 있게 돼서 다행인데 일단 버스가 올 때까지 다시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드디어 버스에 탔습니다. 저희가 10시 5분 버스를 예약을 했는데 30분이 되도록 안 오는 거예요. 그래서 연락을 하니까 이미 지나갔대요. 분명 없었는데. 그래서 분명 계속 기다렸는데 버스가 안 왔다고 하니까 버스 회사에서 다음 버스로 바꿔주셨습니다. 지금 시간은 10시 50분이고 드디어 버스를 탑승했어요.
와.
근데 이것도 11시 10분에 온다 했는데 지금
그러니까 버스가 엄청 빨리빨리 오나 봐.
50분에 온 거야. 진짜 지긋지긋합니다, 인도. 빨리 떠야겠어.
아, 이제 마날리에서 올 때도.
멘탈을 여러 번 들었다 놨다 해가지고 지금 화딱지나서 죽겠어요, 진짜.